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어?
하지 마세요.
왜?
<laughs>
아니 이만큼 중요한 일이 어딨어.
안 그래도 그 얘기 때문에 어제 저희가 사무실 운영이 어려울 정도로 이 앞에 시위가 많이 일어나서 엄청 버스나 경찰차들이 많이 이제 주차되어 있었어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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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사실 난 그게 제일 짜증나. 어, 어, 예.
어, 상당히 교통 체증이 심하더라고요.
음.
음.
이게 저 우리 사무실이 서초역 딱 나오자마자 있잖아요.
무슨 얘기죠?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사실 집회 시위의 온상이에요.
그러니까요.
여기에 그 금요일이나 토요일이나 일요일 이럴 때도 저희 사무실 바로 앞에 인도를 막아놓고 집회 시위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음. 맞아요.
사실 너무 시끄러워요.
사무실 들어올 때 나갈 때마다 약간 사고의 위험도 좀 높아지고 체증도 많기 때문에 어디론가 이제 법원으로 빠져나가기도 쉽지 않고 그런 상황이죠.
어, 어, 어. 그러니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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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어쨌든 어제는 왜 이렇게 극렬한 시위가 일어났었냐?
음.
바로 이재명 당대표의 영장실질심사가 있었던 날이에요.
네. 어제 영장실질심사만 한 아홉 시간 이십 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장실질심사가 몇 시인가 어제 한번 봤더니 열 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보통 열 시 아니면 두 시 둘 중에 하나를 하는데 열 시부터 했으면 아홉 시간 했으면 이게 몇 시야?
그쵸. 예.
저녁 일곱 시에 끝난 거야.
일곱 시, 일곱 시 이십 분에 끝났대. 어, 어.
와, 장난 아니네요.
역대 두 번째 장시간.
일반, 일반적인 사건 영장실질심사 하는데 아홉 시간 하면은 판사가 쌍욕할걸?
예, 예. 그러니까 아니 일반적인 사건 같은 경우에는 영장실질심사 보통 이십, 삼십 분을 넘어가지 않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 삼십 분이 뭐야.
그것도 사실 많은 거죠. 어. 왜냐면은 일반적인 사건은 막 세 건, 네 건 하는데 열 시 반에 시작해서 열한 시에 끝나는 경우가 다반사니까.
십 분, 십오 분도 안 해. 음. 영장실질심사 국선 변호사가 붙어있는 사건 하잖아?
음, 음. 오 분도 안 해.
이 분, 이 분.
응, 응, 응.
이 분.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그 정치적으로 좀 유명하고 그런 건 알겠는데 너무 일반인들과 불균형하게 조금 대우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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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심, 심사의 시간이나 내용 자체가 굉장히 불균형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말, 뭐 범죄 사실이 많고 심사를 해야 할 내용이 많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한번 선회를 해보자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오늘 무슨 말씀 하시려고요?
사실 그래서 어제 새벽에, 새벽에 보니까 이재명 그 당대표의 영장이 기각됐다.
네네. 몇 시에 결정했어?
한 세 시 정도?
세 시쯤에?
였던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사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음.
저는 발부될 줄 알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뭐,
왜, 왜, 어떤 부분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한 나라의 당의 당대표, 그렇, 그냥 단순한 당이 아니라 굉장히 이제 많은 국회의원 의석수를 차지하고 있는 당대표이기 때문에 도주의 우려 없다고 판단하고 일 심 판결 선고 시까지는 사실 구속시키지 않을 수 있잖아요, 충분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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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실제로 재판부가 그렇게 판단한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렇게 따지자면은 공이, 공적으로 알려진 인물들은 그냥 다 기각시키면 되지 뭐 하려고 영장실질심사를 해.
음. 영장실질심사를 진행함에 있어서, 영장을 청구함에 있어서 공적인 인물들은 조금 보수적이고 좀 조심스럽게 판단해야 될 이유가 거기 있겠죠, 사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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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긴 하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전직 대통령들이 구속이 안 됐나?
음.
다 구속됐잖아.
그래서요. 어.
근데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총 혐의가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네.
하나가 이제 대북 송금에 따른 뇌물 수수 의혹.
음. 대북 송금에 따른 뇌물수수 의혹.
음, 음,
아, 첫 번째부터 보면은 그거 재판부에서 한번 다퉈볼 만한 여지가 있다라고 판결했어요.
음. 그래서 그거는 사실은 재판부 자체가 이렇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뭐 판단의 영역이니까 다른 얘기 생각은 없지만 그 부분은 좀 덜 걸고 넘어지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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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재판부 자체가 이거는 피고, 그 피의자가 현재 변소하는 내용을 봤을 때 충분히 사실적으로나 법리적으로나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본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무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방어권을 보장해야 될 필요가 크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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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방어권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기보다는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는 게 필요하다라고 판단 여지가 높다는 거죠.
그, 응, 그쵸. 예, 예, 예. 그렇죠. 재판부가 그렇게 판단했다면 이거는 기각 사유로 삼기 적절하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음. 좋아요. 두 번째, 두 번째 혐의 사실이 뭐죠?
응. 예. 그 이제 대장동 백현동 개발 사업에 있어서 특혜를 주었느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재판부가 하는 얘기가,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례적으로 그 영장실심사의 시간이 길기도 했지만 보통은 영장을 발부하거나 내지는 기각하거나 할 때 두세 줄 이상 쓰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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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죠? 근데 이거는 언론에 나오는 거 보니까 팔백구십이 자를 썼대요. 어, 기각을 하면서, 예, 재판부가 팔백구십이 자의 기각 사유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어허. 기각을 하면서, 어. 음, 거의 기각사유 안 쓰는데 실질적인 내용을 안 써.
근데 안 써요, 안 써요. 근데 내용이 뭐냐면 대장동 백현동 개발 사업 같은 경우에는 그 관련자들의 진술이나 현재 확보된 증거에 따를 때 상당한 의심이 들기는 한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퉈볼 필요는 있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얘기했던 대, 그 대북 송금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냥 다퉈볼 만하다라는 느낌이고, 이거는 재판부도 굉장히 의심이 든대.
음. 음.
근데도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 다음에 위증 같은 경우에는 혐의가 소명된 걸로 보인다.
음. 음. 음.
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봐도 유죄네 라는 판단이에요.
음. 네.
그걸 굉장히 완곡하게 표현한 거지.
그런데 사실 어떻게 보면 재판부 입장에서는 위증만을 가지고 이제 구속을 하는 거는 굉장히 부담이었을 거예요.
음. 근데 위증만을 가지고 구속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한 소명이 안 돼 있어가지고 다퉈볼 만한 여지가 있다고 하면 불구속 상태로 한번 재판을 받아봐라 라고 할 여지가 있는 부분이고, 그런 척 위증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입증이 되는 것처럼 마치 좀 뭐 소명, 그러니까 좀 낮은 정도의 입증은 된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하면서도 그 부분만 가지고서는 사실 구속하기에는 판사 입장에서 쉽지 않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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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음. 음.
어, 재판부가 판단이야 뭐 자유롭게 할 수 있겠지.
음. 네네.
그런데 이 정도 사실관계와 법리에 대해서 판단을 해놓고 상당한 의심이 든다, 내지는 위증에 대해서는 소명이 된 걸로 보인다 라는 식으로 판단했으면서 영장을 기각하는 사례가 그렇게 잦냐?
음. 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왜냐하면 대장동 백현동 사업 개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만약에 유죄가 인정되면 형량이 굉장히 높은 경우에 해당합니다.
음. 예.
뭐 구체적으로 저희가 형량을 따져보진 않았지만은 그러니까요.
아, 금액이 어마어마하니까요. 일단은. 예.
금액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사실 형량 자체가 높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이런 사건의 경우에 근데 거기에다가 영장 그 기각 사유에다가 상당한 의심이 든대.
음.
그런 것까지 있어.
음.
근데 이걸 가지고 기각시키는 경우가 사실 있느냐?
음.
저는 사실 의문입니다.
아하.
저는 그 부분이 가장 의문입니다. 네.
음.
그리고 위증도 인정되면 구속 많이 시켜요.
네. 음.
그러니까 구속을 많이 시킨다는 거는 수사 단계에서 구속을 시키는 경우도 있지만 법정 구속 많이 시키지 않습니까?
법정 구속은 이제 일 심 판결 선고시고.
아니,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종합해보면 범죄의 중대성이라는 측면에서는 사실 일반인들이 만약에 이런 사건의 재판을 받았다면 중대성에서 최고조죠.
음. 네네. 음.
근데 일반인이라면 이걸 풀어줬을까? 물론, 물론, 물론 재판부가 영장 기각 사유를 적시함에 있어서 제일 야당 대표고 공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공적인 비판의 대상이 되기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도망할 수도 없고 증거도 어느 정도 확보됐기 때문에 인멸할 증거도 없는 것 같다.
음, 음, 음,
이런 이유를 댔는데 사실 이유는 갖다 대기 마련이잖아요.
음.
그런 이유를 대면은 기각시킬 수 있죠. 근데 통상적으로 그렇게 하냐 이거야.
그렇죠. 화가 많이 났네?
난 화가 많이 난 게 아니라 저는 재판장님께서 좀 쪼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지? 뭐, 뭐 때문에?
그런 정치적인 그 연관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렇게 결론을 내도 욕을 먹고 저렇게 결론을 내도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그냥 늘상 법원이 해왔던 대로 했으면 저는 사실 이건 발부될 영장이라고 받는, 물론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음. 어. 예. 음. 실제로 이제 검찰이 수사해가지고 제출한 그 영장 청구서만 해도 뭐 천오백 페이지인가?
음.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많은 양을 제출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렇다고 하대요. 음. 네.
근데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게 범죄 사실이 입증이 너무나 완벽하게 된다고 하면 또 청구서가 그렇게 많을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뭔가 이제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또 한편으로는 사건의 성격상 애매모호한 부분이 없을 수가 없지 않냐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것도 맞아요. 어, 그것도 맞아요. 음. 당연히 애매모호하겠죠. 왜냐하면 사실 직접 증거가 있기가 사실 쉽지 않은 사건일 거예요.
어. 사실 이런 영장실질심사에 대한 이제 결정을 할 때에는 조금 더 구체성 있는 결정문을 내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예를 들면은 검사가 청구서에 적시한 내용 중에 어떤 부분, 뭐 이런 부분, 저런 부분 한번 다 한번 파헤쳐 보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입증 자료가 뭐 소명 자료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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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그것만으로 좀 부족하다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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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송 변호사님 말씀도 맞는 말씀인데 시간이 부족합니다.
음? 음.
뭐 얼마나 더 써요?
그렇긴 하죠.
뭐 서면을 쓸까?
음?
이게 영장 실질 음.
영장 실질심사에 대한 결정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참 부족하긴 하죠.
영장 실질심사는 사실 당일 결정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우리가 그 정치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실질심사를 하면은 새벽에 보통 영장이 나와요.
음, 음, 음,
그런 이유는 뭐냐면 일단은 일반인들보다 실질심사 자체가 깁니다.
음,
그것도 있고 또 그만큼 꼼꼼하게 보기도 하기 때문에 뒤에 나오겠죠, 새벽에.
음,
예. 그런데 사실 저는 이런 부분도 일종의 특혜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게 시간도 너무 길고, 아, 영장 실질심사 하고 나서 발부하거나 기각하거나 할 때 석 줄, 넉 줄 쓰는데 그것도 많아.
음, 음.
그냥 증거인멸의 이, 이 우려가 있다고 보인다.
그러게요. 음, 음, 맞아요.
이런 것도 많잖아요. 근데 팔백구십이 자를 써?
발부할 때까지 신문이 종결되고 발부할 때까지 시간이 좀 적기는 하네.
어. 매 굉장히 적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사유를 적시했다라는 거죠.
어, 굉장히 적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 그러니까 재판장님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꼼꼼하게 판단했다라는 느낌을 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음, 그럴 수 있겠네.
음. 근데 제가 제일 의문인 건 뭐 이거는 뭐 사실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렇습니다.
예, 예,
그냥 저는 그 증거가 얼마나 확보됐는지 우리 이런 거 모르잖아요.
음,
근데 이 정도 판단에 재판부가 썼으면 상당한 의심이 들기는 한다라는 부분이든 위증의 혐의는 소명됐다라고 하는 부분이든 이 정도가 입증이 됐다고 하면 통상적으로 발, 발, 이건 발부되는 영장이라고 저는 보인다는 얘기지.
음, 음, 음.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하면은 사실 우리가 영장실질 심사할 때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영장실질 심사 요건 사실 중에 범죄의 중대성은 사실 좀 부차적인 거예요.
음, 음. 부차적인 거라고 하지만 사실 거의 그거 보고 판단하죠.
근데 굉장히 그거 보고 많이 판단을 실무적으로 많이 하긴 하지만은 그 요건 사실에 있어서는 부차적이라서 사실 주요한 부분이 주거가 명확한지, 도주 우려가 있는지, 증거인멸 가능성이 있는지, 피해자한테 위해 우려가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판단해서 그게 없다고 판단하면 일단 일 심 판결 선고 시까지는 불구속 상태로 영장, 아니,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는 게 맞기는 해요.
그렇긴 하죠. 어. 그렇죠. 음. 음, 음. 그렇긴 하죠.
그렇다고 했을 때 당대표라고 하면 구속영장이 기각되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이재명 그 당대표 관련해가지고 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laughs> 의혹이라 의혹인데 아, 관련해서 죽었다라는 거는 사, 사, 사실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이거는 의혹입니다. 이거 뭐 이건 사실인가요? 어.
사, 사건과 관련된 사람들이 죽었다라는 건 팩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이재명 당대표가 구속되지 않고 나왔을 때 조금 뭐랄까 이재명 당대표가 했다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뭐 이렇게 행동이나 뭐 지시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조금 뭐랄까 부적절한 뭐 범죄라던가 인멸의 그 행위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서 좀 걱정되긴 한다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화영, 음. 그렇죠, 팩트죠. 음. 너 잘못하면 죽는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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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사실 그런 부분을 검찰에서 굉장히 많이 썼나 봐요.
음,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용에 영장 청구서에 쓴 것 같은데 뭐 사실 저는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어, 예,
그러니까 좀 일반인 다른 무엇보다 보통 사람이 영장실질심사를 받는 거에 비해서 너무 꼼꼼하게 재판을 많이 하셨다.
음. 네.
그럼 꼼꼼하게 재판 받을 권리 일반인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어, 응,
일반인은 뭐 진짜 오 분 변론하고 영장실질심사 그냥 판사님 시간 나실 때 결정문 하나 쓰시고 이게 끝인데.
응, 응. 그러니까 아니 얘기를 하려고 해도 잘 안 듣는 사람도 많아요, 사실.
맞아요.
응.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일곱 시간 이십 분은 야, 우리가 통상적으로 구속 사건에서 약 십 회 변론기일을 해도 누적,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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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누적해가지고 안 돼. 그 시간이.
누적 칠백, 일곱 시간 이십 분이 나올까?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그럼 일곱 시간이 누적으로 나오려면 그 공판 한 번에 한 사오십 분씩 해야 된다는 말인데 말이 되나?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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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다음 재판 밀린다고 빨리 꺼지라고. 그럼 나와야 돼. 내려와야 돼.
꺼지라고 말은 하지 않죠.
아, 그러니까 뭐 좀 말꼬리 잡지 말고.
어, 어. 어쨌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laughs> 빨리 내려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음. 그럼 이렇게 해야 되겠다. 유명인이든 일반인이든 뭔가 그 영장 실질 심사 당시에 그 변론할 수 있는 시간 제한이 있으면 피-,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꼭 그럴 것까지는 아닌데 일단은 이건 너무 차별이 심하니까.
음. 거기서 경우에 따라서는 뭐 범죄가 여러 가지여가지고 범죄가 한 백 개야.
그럼요. 어, 어, 어.
그럼 조사할 게 많으니까 영장실질심사를 많이 신문할 수가 있겠죠.
이 사건도 그렇긴 하죠.
근데 죄 자체는 그렇게 여러 개는 아니었으니까 이 사건은.
뭐 크게 보면 논점은 한 세 가지 정도.
그러니까요.
어, 근데 뭐 거기에서 이제 하나하나 다투겠죠.
어. 음.
근데 사실 그러니까 송 변호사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크게 쟁점이 세 개인데 하나하나 다툰다고 해서 일곱 시간 이십 분을 하느냐?
음.
그럴 리 없다는 거지. 응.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게 제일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치적으로 이재명 그 당대표가 불구속된 거에 대해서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이제 반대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또 시끄럽겠어요.
음, 음. 음.
일단은 언론적으로도 그렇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맞아요. 음. 사실 이번에 이 기각으로 인해서 이재명 당대표가 이제 기사회생을 했지.
응. 응. 난 기사회생이라고까지 사실 보여지진 않아요.
저는, 저는 이재명 당대표가 이제 이러다가 진짜 본인의 꿈을 이룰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지지 여부와 무관하게.
어. 어. 음. 아. 어. 우리 이재명 당대표의 꿈이 뭐예요?
어. 대통령이겠지. 일단 일 차적으로는.
<laughs>
어, 근데 어쨌든 그렇지.
어. 어. 악의 무리와 싸워서 이겨내서 민주투사처럼 마치.
이제 그, 그 시각에서는, 그 시각에서는 악의 무리와 싸워서 이겨내서 살아났다.
어. 음. 음.
기사회생했다.
음.
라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이재명 지사에게 굉장히 많은 힘이 쏠리지 않을까.
그리고 굉장히 저는 공산당 같고 되게 후진적이라고 느낀 게 뭐냐면은 그 이재명 영장실질 심사하기 전에 국회에서 체포동의안 가결이 됐잖아요.
어. 음.
거기에 이제 가결표에 던진 민주당 국회의원을 찾으라고.
아, 그거 좀 말이 많았죠, 그죠?
그거를 도대체 주장하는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는지 저는 궁금해요.
실제로 그런 얘기를 하는 의원이 있어요.
어?
이상민 의원이 아니 이게 무기명 투표로 하게 한 거는 무기명 투표의 이유가 있는 거고 무기명 투표, 그러니까 원래는 국회에서 투표는 다 전자투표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말이에요. 음.
전자투표는 국회의원 이름 나오고 찬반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그 역사적인 심판을 받게 한다라는 개념이죠.
그렇죠.
근데 누구를 뭐 해임한다, 누구 특정인에 대해서 어떤 판가름을 짓는다, 이런 건 다 무기명 투표거든요.
음. 음.
이건 무기명 수기 투표였어요.
음.
그래가지고 가부를 적게 하는 거였거든.
음.
근데 그건 기본적으로 비밀 투표의 성격이잖아.
그러니까요.
그럼 도대체 내가 너 가결 찍었어, 부결 찍었어? 아, 그거 물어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사실은.
근데 그걸 또 밝혀내겠다고 또 뭐 유튜브부터 시작해가지고 언론에서도 많이 보도를 하고 국회의원도 거기 또 동조를 하는 사람도 있을 것으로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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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그 고민정 의원님께서는 저는 부결을 찍었습니다 라고 일단 말씀하시고 시작하셨죠.
어. 답답하다 진짜.
뭐 그거는 뭐 네가 답답하면 뭐 할 건데.
응?
어.
아니 그게 이제 무기명으로 하겠다라는 거는 가결뿐만 아니라 부결도 무기명으로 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그게 이제 규정이 돼 있지 않습니다.
예.
네, 규정이 돼 있지 않습니다.
아니 어쨌든 국회에서 무기명 투표로 하기로 이제 결정을 내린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전자투표 누르는 거야 자기, 자기는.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게 제일 이, 이 희한했어요.
답답해.
우리가 그 투표를 하고 나서 뭐 이제 선거, 선거에서 투표를 하고 나서 그 투표용지를 찍어가지고
응. 음. 음. 음.
찍으면 그 불법입니다.
음.
아시죠?
음. 그렇죠.
근데 국회는 찍어서 안 되지.
찍어서는 안 되잖아.
근데 국회에서 찍어도 되나 봐.
어.
실제로 이 민주당 의원이 본인의 각 그 부결, 부결이죠, 부결.
답답하다. 응.
부결 그걸 찍었어요.
어.
어, 좀 인증을 한 거야. 이거는 어.
아니 그게 이런 그 절차적인 불협화음이나 그런 것들 없이 이렇게 진행이 돼서 이재명이 불구속됐다고 하면 오히려 그 이재명 지지자나 그 민주당 측에서 좀 더 이제 큰 뭐랄까 그, 그 명분을 가지고서 뭐 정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개판을 지키는지 사실 이해가 잘 안 돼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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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이게 사실 진짜 이게 좀, 좀 하, 안타깝습니다.
음. 어쨌든 뭐 야당이든 여당이든 절차적으로 좀 산뜻하게 서로 지킬 거 지켜가면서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막 편법이 난무하니까 역시 정치판은 개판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우리 송 변호사님 그럼 정치 한번 해봐요.
아니요, 저.
어. 아, 우리는 열심히 그냥 법인, 법인 운영하고, 아, 이 정치 진짜 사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어.
하, 저희도 사건 진행하면서 영장 실질 심사 너무 많이 하고 또 기각 결정도 많이 받고 또 뭐 인용 결정 받은 것도 있고 그렇게 사건 진행해보면서 영장 실질 심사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이재명 당대표 영장 실질 진행하면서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좀 징글징글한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실제로.
응, 응, 응.
막 시위도 하지, 막 몇 시간, 막 아홉 시간 동안 신문했다고 하지, 새벽 세 시에 결정 나지, 그래서 뭐 나와가지고 뭐 누가 이겼느니 막 하고 있으니까 와, 심란하다, 심란해.
그럼요. 저는 진짜 이, 이 결과적으로 하, 이재명 대표한테 진짜 운이 가는 수도 있겠구나.
음. 음. 음.
어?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뜻대로 안 되기도 하고 막 감옥도 갈 뻔하고 체포동의안도 지금 한 번은 부결됐다가 한 번은 뭐 가결됐다가 뭐 이래 이러고 어?
네. 음. 음.
수사도 계속 받고 있고 그다음에 단식도 하시고.
음. 너무 주인공화 되는구나.
어. 근데 살아났어.
음. 음.
그러면 이번에는 이건 사실 지지 여부를 떠나서 그냥 돌아가는 판이 야, 이거 이재명 대표가 참 대단한 사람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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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런 생각이 언뜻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
네.
아니 뭐 이제 어떤 게 맞는지 틀린지는 뭐 그렇게 가늠하는 것 자체가 맞는지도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제 뭐 투표나 이런 것들은 국민들의 선택으로 결정이 되는 거니까
음. 대선하는 거 아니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일단은 한번 일단 이재명 대표가 영장실질심사에 이제 참여를 했지만은 영장이 기각됐다라는 말씀드리고, 우리, 우리 조민근 변호사님께서는 하늘의 운이 돕는데 그게 뭐 어떻게 뭐 지지하는 편이에요?
어. 그거는 한참, 한참 남았어요. 응. 응, 응. 응. 하늘의 운이 돕고 있어요. 어.
뭐 지지 안 하는 편이에요?
아니 뭐 그걸 얘기를 해야 되나? 어?
왜 또 얘기 안 해?
아니 난 찍을까봐 이제 찍을까봐 진짜 이재명 이재명 찍을까봐 무서워.
어? 뭘 찍어? 응?
내가 순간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다니까.
예, 그러니까 이재명 찍지 말자 뭐 이런 얘기야?
어. 아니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어. 근데 어쨌든 저는, 저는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는데 어, 대단한 사람이다.
<laughs> 한번 유도신문 해봤어요. <laughs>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나쁜 의미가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어트, 어쩌면 좋은 의미는 아닌데 어, 팩트예요.
음. 좋은 의미예요?
그냥 운이 따르는 것 같다 저 사람한테.
어.
어, 그럴 수 있잖아요.
아, 운 얘기를 뭐 얼마나 하는 거야.
어. 어.
어.
너무 이렇게 옛날 그 하늘의 운 뭐 이런 거 얘기 같은가?
<laughs> 뭐 운명론이야 뭐야.
어. 아니 그건 아닌데 하여튼 순간 그런 생각이 지-, 좀 있었어요.
그래, 혹시라도 이재명 그 당대표 영장실질심사 포함해가지고 영장실질심사 절차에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laughs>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음? 음? 네.
또 한번 그 이후 후속 절차에 대해서 재밌는 거 있으면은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댓글 남겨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